됐어? 자, 여러분 이거 디귿만 지금 하면 될 텐데요. 일단 뭐 얘가 뭐 열린 구간 1,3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돼 있지. 어? 실근의 존재성? 무조건적으로 사이값 정리의 응용을 한 번은 생각해야 돼요. 이거 생각 안 하는 사람 진짜 귓방맹이야. 잘했어? 응. <laughs> 자, 그런데 사이값 정리 응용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였어? 양쪽 끝에 함수값 부호가 다르다? 아니지. 연속이어야지만 얘가 양쪽 끝에 함수값이 다를 때 x축을 적어도 한 번은 통과하는 거잖아요. 연속이란 보장이 있어야죠. 근데 여기 뒤에 2x-5 다항함수, 연속함수. 근데 fx 곱하기 fx 플러스 1이 얘가 연속함수입니까? 라고 얘기한다면 잘 봐봐. 우리 어차피 열린 건 1,3에서만 보는 거지. 1과 3 사이에서만 보는 거잖아. 근데 fx는 불연속인 함수 맞아? 불연속이죠. 어디에서 불연속이야? 0이랑 2죠. 근데 0은 여기 포함 안 되니까 어디서? x equal 0에서만 불연속이죠. 맞습니다. 아, 미안. 0이 아니라 2죠. 쏘리. 아, 0은 포함이 안 되니까요. 2. 근데 x가 2다라고 하면 얘는 누구야? f3이 되는 거야. X가 3일 때, 우와! 대박. X가 3일 때 y가 얼마야? 0. 그럼 얘는 뭐야? 0으로 연속이 돼주는 함수죠. 맞아요? 그 말 두 개 곱해서 얘는 연속함수 맞네요. 맞아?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가 연속함수고요. 그때 x에다가 여기다 1 대입한 값과 3 대입한 값을 비교해도 된다라는 얘기를 그때 할 수 있는 거예요. 왜? 앞에 연속함수가 돼줬으니까요. 됩니까?